안녕하세요, 지호입니다. 뽑기?
야야야,
민준이 그네 타고 있어요.
나 저 죽어요.
민준이 두 번째 출연.
저 죽은.
그 다음에 배연호, 조서연. 위에 있는 애 문채빈, 박수율이에요. 저는 다 알죠? 시청자분들. 양지호. <laughs> 채널 이름도 양지호 들어갔는데 모르는 사람이 있겠어? 제 동생 이름 알죠? 태호. 성이 양태호예요. 오늘 놀이터에 놀러 갔는데 벌써부터 놀고 있네. 난장판이에요. 예. 내가 여기 놀이터 있죠? 여기 놀이터 위에. 내가 순간이동해서 올라올게요. 하나, 둘, 셋. 자, 올라왔습니다. 여기 위에서. 이번에 여기 바닥으로 떨어져 볼 건데 순간이동할게요. 하나, 둘, 셋. 왔습니다. 여기 위에서. 야, 재밌는 거 보여준다.
야, 재밌는 거 보여준대. 야, 지금 몇 시야? 3시 몇 분? 어? 3시 몇 분?
지금 3시 39분. 야, 이게 또 순간이동해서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아까 그냥 여긴데, 아니, 저희 집으로 순간이동해서 갈게요. 하나, 둘, 셋. 저희 집 앞에 왔습니다. 또 순간이동해서 갈게요. 하나, 둘, 셋. 엘리베이터에 탔습니다. 저희 집에 들어왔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!